릴리가 씨발 며칠 전부터 바람의나라 시작했는데 오빠 씨발 존나 재밌다 한번 해봐라 해가지고 바람의나라 강제로 지금 들어갑니다. 넥스 스폰 아닙니다. <laughs> 대놓고 말할게. 요 정도 느낌은 나야 되는 거 아니야? 누나 쪽 사시에다가? 로이조 주목하기. 아, 방풀 15지네. 미친 새끼. 로이 가스는 없겠지? 됐어. 아, 적당히 해라. 존나 족간지 나는 거야. 저 아이디 만들어야 된다. 원래 보통 이거 디아블로 아이온 뭐 제가 이제 메이플 스토리 뭐 와우까지 다 해본 그 유저로서 아이디 만드는데 2시간 보통 2시간 걸려요, 형님들. 예. 2시간 걸립니다.
아유, 그거 해. 로이조가 참 좋아.
야, 이걸로 가자. 지존 도전. 이것도 안 돼? 지존 로이조로 간다. 옛날 감성으로 간다. 이건 없겠지. <laughs> 존나 존나 뭘 안 나네. 초등학생 같네.
로이지존 어때?
어?
로이, 아, 그거 꼭 써야 돼?
로이 지존.
아니, 그 조온. 해봐, 조온.
로이 존?
아니, 로이지조온.
로이 지존?
응, 로이,
이거라고? 로이 지존이라고 이거?
응.
야, 이걸로 가자 그냥. 또 뺏긴다. 평민? 내가 평민이라고?
평민이지.
아닌데? 평민 밑에 노예인데 노예?
에이,
야, 근데 그래픽 15지네 진짜로. 와, 대각선 안 가지는 거 실한가? 알아서 해, 알아서 해, 빨리빨리 해. 뭐하노? 구강. 사냥도감 탭에서 현재 위치의 사냥도감 목록을 볼 수 있습니다. 도감 달성하기 위해서 이걸 잡아야 된다. 아, 도감 모으면 뭐가 좋습니까, 형님들? 도감이 좀 말이 많던데, 그 넥슨 그 댓글 보니까 바람의나라 다운로드 하려니까 애들 댓글 존나 막 도감 모으기 어렵다고 막 욕하던데. 아, 스탯이 올라가 도감 모으면. 아, 무조건 모아야 되는구나. 다람쥐 이런 거, 그지? 오케이, 오케이. I got it, yes. 벌써 끝났다, 벌써 끝났다. 깨달았다. 깨달을 로이조 아무도 못 막는다. 야, 다람쥐 잡는데 벌써 재밌는데? 알아서 하니까 존나 진짜 괜찮네. 채팅창 잘 보이네. 야, 미모한도초가 뭐야? 52만이야?
이게 나야.
와, 왜 릴리 70레벨에 6300이야 전투력.
왜?
70레벨이라면서.
응.
70레벨이 6300이라고 전투력이?
왜? 높은 거 아니야?
어? 원래 70레벨이 전투력 6000이야 얘들아?
난 아직 100이 안 됐잖아.
100부터 전투력 올라?
응.
릴리 63이라는데? 릴리 가감 하나도 안 해서 그런가?
아니야.
릴리 집신 신고 다니거든. 아, 무과금은 저게 정상이라고? 좀 들을 거면 와, 55에 망토 사면 10만 가능하다는데?
오빠, 나 진짜 무과금이라니까.
전투력? 무과금도 오픈하자 말자 한 사람들은 투력 100만도 찍을 수 있다. 아, 진짜? 야, 뭐가 전투력 제일 많이 오르는데? 뭐 변신하는 게 제일 많이 오르냐? 장비 뭐 외형 변경하는 게 많이 오르냐? 어우 씨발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주냐 이거? 왜 이렇게 노가다 많이 시키냐 이거? 결국 자동사냥이라고 계속 클릭을 해야 되잖아 지금 이거. 내가 왜 따라다니냐 이 수박 새끼 이거? 뭐? 어, 뭐야? 전사 저 새끼만. 아, 예, 취소 어떡해? 취소 어떡해? 다시 가면 돼? 좆될 뻔했네. 와, 씨발. 여기야, 여기? 얘야? 아닌데? 좆될 뻔했다. 와. 시청자 채팅창 보다가 좆될 뻔했다. 와. 따라다니지 마. 와, 전사 씨발 극혐 좆될 뻔했네, 진짜로. 대형사고 날 뻔했네. 와. 오늘 씨발 우리 가족들 얘기하는데 도적 좀만 게임이라고 벌써 얘기 들었어. 도사 씨발 완전 전투력 존나 높은 새끼가 도적 은신 한 방에 뒤지는 거 내가 들었다 얘들아. 아, 전사는 그냥 몸빵용 평생 그냥 씨 앞에서 칼질하고, 주술사 도사 개쓰레기 몸빵 존나 쓰레기 도적이 개사기야. 도적의 나라라고 들었어 나 벌써. 날렵한 기술로 풀어나가는 그렇지. 도적 직업까지 쉽게 가지네? 한 15분만 플레이해도 직업 가져지네? 도토리 10개를 봐. 이 개수 뭐야? 공짜로 하는 게 아니라, 어? 공짜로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뭐야? 도토리 10개를 바치십시오? 줘야지 뭐 하려면. 벌 도적 된 거야? 벌써 5레벨이네. 형 패키지부터 사요. 답도 없어요. 좀 이따 다람쥐랑 토끼한테 맞아 죽어요. 에이, 넥슨이 아무리 사람 아니라도 이 씨발 그 정도로 만들었겠냐 게임? 이 새끼가 장난하나. 무슨 소리야, 다람쥐한테 쳐맞고 죽는 도적이 어디 있냐. 형 환수 패키지가 인생 역전 기회라고? 이게 뽑히냐 그게 이 새끼야? 환수 얼만데 이거? 한번 뽑으면 돼. 나만의 환수 소환. 수행에 도움이 되는 환수들을 만나보세요. 하나에 얼마야? 120개 얼만데? 아, 이거네 이거. 환수 뽑기 패키지. 일반 보물 등급의 환수 소환석 50개가 들어있습니다. 구매 시 우편함 상품 보관함 수령. 50개? 50번 뽑을 수 있다는 거야? 5.5에 보변 보수 뽑으면 돈 100만원 이상 아끼는 거야. 여기서 군기 뜨면 계정 존나 비싸게 팔 수 있다고? 55,000원?
시작한다 얘들아. 한 사람의 열 걸음보다 열 사람의 한 걸음이 크다. 맛만 보자 얘들아.
투범님 별풍선 10개 스무스비합니다.
그래, 환수는 뽑아와야지. 아무리 무과금이라고 해도 남들 다 하는 거 이거는 뽑아야 될 거 아니야.
10개.
그렇지, 시작이 많이다. 거의 다 왔다. 환수 소환석 있다 있다. 뭐야? 그냥 주는 거야? 어? 그냥 주는 거야? 여기서 뽑으면 되잖아. 그렇지. 이거 한 번에 뽑으면 되잖아. 3, 2, 1. 그렇지! 됐다! 왔다! 번쩍였지? 개다! 아, 씨발, 지금 다 설계해 놓은 거구나. <laughs> 로이즈 손냄새 따라다니는 거 존웃기네. 존나 귀엽네. 야, 이 걸어다니는 거 똑같냐, 왜 말이랑? 어? 이게 뭐야? <laughs> 사람이 말 따라온다고? <laughs> 밸런스 존나 존박이네. 오, 이제 조금 던져갔네. 오, 쥐잡기 세졌구만. 8레벨이야. 오, 느낌 있다. 야, 씨발, 왜 못 잡냐? 왜 이렇게 약하냐? 씨발, 지한테 야, 씨발, 잠시만. 지한테 지겠다. 기술 습득해야 된다고? 이 다 찍으면 돼? 이런 거? 포꾸로 씨발 만나러 갈게요. 뭐야? 155레벨. 어? 다 끌어야 된다. 좁힌다는 뜻이라고? 뒷광고 오지도 정배한테 제보한다. 넥슨 개새끼들아, 정신 좀 차려라, 미친 새끼들아. 아직도 지금 뒷광고 뒷광고 얘기가 나오네. 수바스키 광고를 얼마나 했길래 뒷광고 얘기가 나와. 돈 받고 씨발 뒷광고 얘기 들으면 기분이라도 안 나쁘지. 넥슨 새끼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려. 돈을 그렇게 벌어놓고도 아직도 지금 가금 유도를 하고 있어. 어? 로이조 뽑기 하다가 온다고? 형님들 이거 제일 좋은 뽑기가 뭔데? 그거 얼마만 뽑으면 돼? 환수 뽑기 패키지 2, 3억은 해야 된다고? 2, 3억을 질러야 나와 제일 좋은 게? 보물변신 300만원 써도 못 뽑는다고? 렙 올리고 패키지 사면 안 나온다. 초심자 이거 버프 있을 때 해야 된다. 초심자가 몇 레벨인데? 초심자가 몇 레벨까지야? 초심자의 행운이 뭐야? 확률이 높은 거야? 아, 20까지? 와, 렉스 똑똑하네. 이거를 지를 수밖에 없게 설계해놨네, 얘들아. 야, 근데 릴리한테는 말하면 안 된다. 릴리 이거 100원도 안 썼거든. 릴리 레벨 따라잡아야 되니까 지른다. 아, 요거만 지르면 된다는 거, 요거만. 릴리한테 말하면 안 돼. 형 보상으로 환수 소환석 들어왔을 거야. 열어봐. 보변 나오면 레전드라고? 여기서 나오면은 끝나는 거 레전드지? 레전드! 됐어, 끝났다. 반짝였다. 공지 떴다. 기다려라.
내가 열어줄까?
릴리야, 진짜 무조건 종호 뽑아야 돼. 오빠 무과금으로 랭킹 1등 찍는다 진짜. 됐어! 전설! 전설! 보물!
헐.
지렸다! 지렸다! 아, 말대가리 씨발.
헐! 미친! 갈기백마?
좋은 거야?
갈기백마 잘 안 나오는 거야. 딴 사람들은 다 무슨 당나귀 이런 거 나오는데 오빠 갈기백마인데?
살짝 그 태조왕을 타고 다니는 것 같긴 한데 저까지 나긴 한다가 보니까 약간 뭐 아까 다람쥐 이런 거 있었는데 갈기백만 좀 멋있는 것 같긴 한데?
김우빈 느낌 나는데? 공주 봐봐.
야야 끝났다!
와, 우와.
야 일반 사슴 이런 거랑 씨발 달라. 손냄새 이 새끼 아직도 뚜벅이네. 야 이 새끼야! 퀘스트 좀 깨라 퀘스트 좀. 이 새끼 이거 지금 무슨 진짜 따라다니면서 꾸이씨 당나귀 타고 다니고 난리다 난리 진짜 전부 다. 어? 로빡이 로스도 난리야. 어.